때로는 좋은 사람보다 고슴도치가 필요해. 나는 두렵다. 무리에서 혼자가 되는 것이 두렵다. 튀는 것, 독특한 것은 획일적인 학교라는 곳에 어울리지 않는다. 아무리 생각해도 착하게 구는 게 마음 편하다. 스즈미? 밖에 말할 줄 모르는 애? 아, 재미없게 생겼어.
특이하다는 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어릴 때 지렁이나 커튼 같은 것들과 혼잣말하기를 좋아했다. 나의 이런 행동이 엄마를 괴롭게 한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는 좀 놀랐다. 그렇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혼자 노는 게 좋다.
엄마, 왜 그래?
제발 내 딸이 이상한 애라고 특이한 애라고 사람들이 말하는 거 정말 듣기 괴로워. 너무나 괴롭다고.
학교 가는 길에 치안을 만났다. 다리가 후들거리고 심장이 두근거렸다. 내 엉덩이를 만지고도 적반하장으로 나를 협박하는 치안에게 하마터면 사과할 뻔했다. 그 애가 나를 도와주지 않았다면 얼른 사과해버리고 도망치고 싶었을 것이다.
야, 증거 있어? 내가 너를 만진 증거 있냐고? 어디서 사람을 범죄자 취급이야?
내가 봤어요. 증거사진도 찍었는데요.
치안 때문에 지각하고 교무실에 갔다. 나와 함께 지각한 히로도 교무실에 왔다. 선생님들은 내 이야기를 믿지 않는 눈치였다.
요즘 지각한 학생 중에 치안을 만났다는 학생들이 많았어. 3분의 2 정도는 지각 때문에 거짓말을 했더라고. 나 참.
너희를 의심부터 한 건 아니야. 제대로 확인하려고 부른 거지. 어떤 식으로 당했는지 자세히 말해줄 수 있어?
저 애는 착한 건지 바본 건지. 선생님들이 조금만 더 유도신문하면 그냥 거짓말이라고 할 것 같다. 치안에게도 그냥 사과해버리려고 하더니.
어떤 얼굴이었지? 어떤 분위기였니? 어디쯤에서 만났어? 얼굴 기억해? 회사원? 거친 느낌이었니?
그만하세요. 스즈미가 싫어하잖아요.
히로는 치안이 찍혀있는 휴대폰을 꺼내 나에게 먼저 물어보고 선생님들께 영상을 보여드렸다. 히로는 분노하며 말했다.
선생님들도 이 남자랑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스즈미를 무섭게 했습니다. 겁을 줘서 자백시키려고 했습니다. 너무 무신경하시네요. 치안을 만났다는 게 얼마나 큰 충격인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자기보다 힘없는 상대, 절대 저항하지 못하는 상대를 노리고 위협하고 먹이로 삼는 사람들이 정말 싫다. 상대를 하찮게 여기는 마음이 뭘까 생각해본다. 왜 그렇게 거침없이 남에게 상처를 줄 수 있을까?
히로를 보면 마음이 흔들린다. 혼자여도 좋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사람. 어쩌면 혼자가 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게 아닐까? 히로는 수수께끼다. 자세도 반듯하고 꼿꼿해서 뒷모습이 강하고 예쁘다. 세상의 색깔이 달라지는 인생에는 그런 만남이 있다. 내 안에 고슴도치를 알아봐주는 단 하나의 친구. 때로는 고슴도치.